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입니다. 이 영상은 흔해 빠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원래 우리 채널을 보셨던 구독자 대표님들도 꼭 시청해주세요. 대표님들의 셀링 인생을 바꿔줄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드리는 혜택 마구마구 준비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대표님들은 이 광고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삼, 이, 일. 아이폰 신제품 발표 때마다 밤새 줄 서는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요? 왜 어떤 친구들은 안전한 국내 여행을 선호하고 다른 친구들은 위험천만한 익스트림 스포츠에 돈을 쓸까요? 이것들의 차이는 소비자의 마음을 얼마나 정확히 이해하는가입니다. 이 소비자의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가, 이게 제품의 성공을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해라는 게 참 어려워요. 여러분, 이런 고민 한 번씩 해보셨죠? 왜 어떤 상품은 광고비를 조금만 써도 잘 팔리는데 어떤 상품은 광고비를 쏟아부어도 전환이 안 될까요? 왜 경쟁사는 비슷한 제품으로 매출을 폭발시키는데 우리 제품은 왜 매출이 안 나올까요? 이것들은 다 결국 고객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과학적 접근으로 소비자의 심리를 파헤친 호이젤의 이 빅 쓰리 시스템 이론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호이젤의 뇌 욕망 비밀을 풀다의 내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쉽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혹시 오늘도 도매꾹 제품을 업로드해놓고 그냥 잘 팔리시기만 기도하고 계신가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무조건 잘 팔리게 세팅을 해놓고 들어가야 된다. 영 원부터 시작해도 한 달 순수익 백만 원은 만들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제 근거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영국에서 있었던 아주 재밌는 실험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연구팀이 참가자들에게 두 종류의 와인을 맛보게 했어요. 한 와인은 십 달러짜리, 다른 와인은 구십 달러짜리라고 알려줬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참가자들이 구십 달러짜리가 훨씬 맛있다고 평가했어요. 근데 사실은 두 와인은 정확히 같은 와인이었어요. 단지 가격표만 다르게 붙여진 거예요. 더 놀랄 건 뭐냐면 엠알아이로 참가자들의 뇌를 관찰했더니 비싼 와인을 마실 때 실제로 뇌 즐거움 센터가 더 활성화됐다는 거예요. 이거 이해하셨나요? 우리의 기대와 믿음의 실제 경험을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경 마케팅입니다. 소비자의 뇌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무의식적 반응을 연구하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호이젤 박사가 발견한 빅 쓰리 시스템에 대하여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 이론에 따르면 우리의 뇌에 세 가지 주요 시스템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들은 우리의 소비 행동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균형 시스템, 두 번째 자극 시스템, 세 번째 지배 시스템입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균형 시스템이 뭐냐면 불확실성과 위험을 줄이고 안정을 추구하는 욕구예요. 어떤 제품들이 이 시스템을 자극하는지 볼까요? 볼보는 수십 년간 안전을 핵심으로 가치를 내세웠어요. 가족을 위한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메시지로 균형 시스템을 자극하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로 집을 안전한 피난처로 인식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케아는 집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라는 슬로건으로 균형 시스템인 사람들을 타겟팅했습니다. 균형 시스템이 우수한 고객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제품을 팔 때 균형 시스템이 타겟이다 하면 신뢰와 안정성, 지속 가능성을 강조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균형 시스템의 고객이기 때문이죠. 이 고객들은 혁신적이라는 문구보다 검증된이라는 문구에 더 반응하고 신뢰를 얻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자극 시스템은 뭐냐면 지루함을 피하고 새로운 경험, 즐거움과 흥분을 추구하는 시스템이에요. 요즘 도파민에 절여졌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시죠? 예를 들면 에어비앤비에서 그냥 숙박을 하는 게 아니라 현지인처럼 경험하기 라는 새로운 여행 방식을 이야기했는데, 이게 도파민에 절여진 자극 시스템, 소비자들이랑 디지털 노마드의 니즈랑 붙어서 굉장히 큰 호응을 얻었죠. 또 테슬라는 단순히 친환경적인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기술로 소비자들을 홀리게 만들었어요. 지루한 전기차는 없다라는 메시지가 자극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겨냥하는 거죠. 자극 시스템이 우세한 소비자들에게는 창의성, 독특함, 놀라움을 제공해야 돼요. 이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걸 제공한다. 그러면 문구는 오히려 지루해지는 거예요. 왜? 도파민이 만족돼야 이 사람들은 구매 욕구가 올라오니까 오히려 안정적이라는 문구들이 지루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배 시스템이에요. 사회적인 인정, 지위, 성취감, 권력을 추구하는 시스템입니다. 애플 있죠, 애플. 애플 제품을 사용하는 게 단순한 기능을 넘어서 나만의 개성, 지위를 표현하는 방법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초창기 애플은 Think Different라는 슬로건을 걸고 남과 다른 생각과 독보적인 위치를 보여주고 실제로 혁신적인 제품들을 많이 발표했죠. 근데 지금은 솔직히 갤럭시보다 불편한 건 인정하지만 갤럭시는 어른들이 쓴다라는 잘못된 인식 때문에 못 바꾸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바로 지배 시스템 때문에 바꾸길 꺼려하는 거예요. 지배 시스템이 우세한 고객들에게는 성공과 우수성, 독점성을 강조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남들과 같은이라는 표현보다 남들보다 앞선, 남들과 다른 나만의 이런 표현들에 더 반응하게 되는 거예요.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지금 혹시 끌려고 하시는 제 대표님들 정신 차리고 조금만 더 따라오세요. 마지막에 대표님 셀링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모든 사람이 균형, 자극, 지배 딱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는 없겠죠. 하지만 호이젤의 이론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세 시스템의 조합을 가지고 있지만 특정 두 시스템에 두드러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완한 내용이 복합 유형인데요. 지금 다들 어려워하시니까 이것까지 얘기하면 따분할 거 다 알아요. 하지만 진짜 중요하니까 어떤 게 있는지까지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셀링에 적용할 수 있게 정리한 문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것만 대표님 셀링에 대표님 상세 페이지에 적용을 시킨다면 대표님 사업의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복합 유형은 이렇게 나뉩니다. 자극과 지배를 합친 모험 스릴 유형, 균형과 자극을 합친 환상 향유 유형, 균형과 지배를 합친 규율 통제 유형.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저희 온라인 셀링에 적용할까요? 대표님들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건데 뭐 이상한 말을 갑자기 갖고 왔네 싶으시죠? 대표님들이 판매하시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대표님들 스토어에 올려진 상품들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죠? 그리고 그 상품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이 질문을 대표님 제품에 한번 대입해 보시는 거예요. 질문 나갑니다. 캡처해주세요. 첫 번째, 우리 제품 아니면 우리 서비스가 해결해주는 욕구는 무엇인가요? 대표님들이 판매하고 계시는 제품들이 어떤 고객들의 욕구를 해결해주나요? 과연 그 제품의 욕구를 해결해주는 부분에서 안전과 안정을 제공하는 제품인가요? 아니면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 제품을 썼을 때 성공과 인정을 도와주나요? 우리의 이상적인 고객은 어떤 가치를 중시하나요? 가족의 건강, 지속 가능성? 아니면 창의성과 다양성과 즐거움, 성취, 인정, 지배, 균형, 자극, 지배. 저희가 판매할 고객들의 타겟을 정확히 정해놓고 그 타겟에 맞는 상세 페이지를 나열을 해야, 그 타겟에 맞는 욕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치를 주어야 전환율이 올라가고 온라인 판매의 본질을 잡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제품이나 팔면 의미가 없어요, 대표님들. 꼭 남들보다 더 줄 수 있는 게 뭐지를 생각하면서 돈이 들지 않고도 고객들의 타겟 니즈를 정확히 뾰족하게 분석을 해서 들어가야 지금 일 년, 이 년이 지나도 이 온라인 판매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본질을 다 잡지 않으면 결국 육 개월 뒤면 다 온라인 스토어 포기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경쟁사 대비 저희 제품의 차별성은 뭐가 있을까요? 더 안전하고 믿을 수가 있나요? 아니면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가요? 아니면 뭔가 더 프리미엄하고 우수함을 제공해주나요? 아무런 기획 없이 판매만 하면 안 되고 이걸 대표님들 상세 페이지에 또 고객들이 원하는 욕구를 이해해서 상세 페이지에 녹여야 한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 이 아이패드 거치대를 판매하는데 그냥 아이패드 거치대가 아닌 각도 조절이 되는 아이패드 거치대를 판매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 제품 서비스가 해결해주는 욕구는 무엇인가요? 이제는 각도 조절이 된다라는 기존과 다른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죠. 바로 이건 자극 유형입니다. 이 아이패드 케이스를 구매하는 이상적인 고객은 어떤 가치를 중시하나요? 창의롭게 편하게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싶은 고객이겠죠. 바로 자극 유형입니다. 경쟁사 대비 우리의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가요? 그렇죠. 맞아요. 혁신적이에요. 이 제품은 누가 봐도 자극 유형이에요. 자극 시스템이 우세한 소비자들에게는 창의성과 독특함, 놀라움을 제공을 해줘야 구매 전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없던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소구점과 같이 상세 페이지 그리고 썸네일에 녹이는 거예요. 왜? 기존에 없던 제품들을 찾는 사람들, 나만 갖고 싶은 제품들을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요. 반대로 그냥 튼튼한 아이패드 케이스가 볼게요. 특별한 소구점 없어요. 오직 그냥 균형 잡힌 튼튼함 상세 페이지예요. 그러면 균형 유형을 강조하면서 상세 페이지의 튼튼함을 강조하는 거죠. 이래서 제가 아무 기획 없이 대량 등록으로 도매꾹 제품 다 올리고 반응이 오는 거 추가 사입하고 이런 거 결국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쿠팡의 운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저희가 제품을 잘 팔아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운으로 판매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호이젤의 빅 쓰리 시스템 이론은 뇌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소비자 행동을 설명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건 출발점이고 모든 소비자를 완벽하게 설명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희가 시작할 때 호이젤 이론을 기반으로 다양한 마케팅 방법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디지털 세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소비자의 진짜 마음을 이해하는 건 정말 중요해지고 있고, 이게 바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소비자 마음을 이해하고 그걸 제품으로 풀어내기. 대표님들은 그럼 어떤 시스템을 겨냥하게 될까요? 단순한 기능과 특징이 아니라 소비자의 근본적인 욕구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그게 제품 판매의 시작입니다. 결국 마케팅의 핵심은 인간에 대한 이해예요. 그리고 그 이해는 대표님들 뇌 속에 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네요. 오늘 영상 정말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이 뇌과학 이론을 정확히 정리해 놓은 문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힘찬!